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세일 정보를 안내를 해드릴 건데 굉장히 많은 세일 정보여서 많은 분들이 찾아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펀시드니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알람 설정해 두시면 추후에 빠른 호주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좀 특이하게 세일 정보를 안내를 해드릴 건데 제가 이 채널 말고도 어, 직구 정보만 전문적으로 올려드리는 채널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보다가 어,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는 제품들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게 됐습니다. 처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소스라는 사이트입니다. 아소스라는 사이트, 호주에서 쇼핑 좀 해보신 분들은 전부 다 아시는 그런 사이트일 텐데 아소스 호주 사이트입니다. 현재 많은 세일하고 있습니다. 백오십 불 이상 구입하시면 삼십 불 할인, 이백 불 이상 구입하시면 오백 불 할인, 이백오십 불 이상 구입하시면 칠십 불 할인하고 있습니다. 할인 코드는 아래쪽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그리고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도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소스 하면 저 같은 경우에 가장 많이 찾아보는 게 나이키 제품인데, 나이키 제품 같은 경우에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제품들, 굉장히 많은 제품들 판매를 하고 있고, 여기서 지금 보여드리는 제품에서 어, 제품들 모아가지고 금액이 일정 금액이 넘어가면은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백오십 불 이상 구입하시면 칠십 불이나 할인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고, 이미 세일하는 제품들 같은 경우는 추가 세일 받으실 수 있어서 이미 세일하는 제품들은 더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구입하시는 에어맥스 제품이라든지 바이퍼맥스라든지 트레이닝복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은 제품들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제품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구입하시는 바버 제품, 바버 브랜드 한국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고 직구로 굉장히 많이 구입을 하시는데 지금 요 시즌에 입으면 딱 좋을 그런 퀼팅 자켓 많이들 구입하고 계십니다. 남성분들도 그렇고 여성분들도 마찬가지로 많이들 구입하시는 그런 브랜드이고, 할인받아서 구입하시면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뜨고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소개시켜드린 모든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소스 첼시 부츠도 굉장히 많이들 구입하시는데 첼시 부츠 오십 불에 판매를 하고 있고, 다른 제품이랑 같이 구입하셔서 할인받아서 구입하시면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남성 제품, 여성 제품 전부 다 판매를 하고 있고, 호주 사이트이기 때문에 호주에서 구입하시는 분들 배송비 따로 없습니다. 배송비 따로 없고 그냥 요 금액으로 할인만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어, 세일 끝나기 전에 빨리 들어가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디다스 공홈입니다. 아디다스 공홈에서 현재 mid season 세일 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아디다스 아울렛 매장, 리드컴에 있는 아울렛 매장 가가지고 한번 둘러보니까 아울렛 매장도 모든 상품 오십 퍼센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 되시는 분들은 어, 주말 되시기 전에 오늘 빨리 가보시면은 많은 제품 있으니까 한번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가기 좀 힘드신 분들은 아디다스 온라인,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세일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들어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많은 제품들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 할인코드 입력하시면은 무료 배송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할인코드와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제품들이 백 불 아래쪽으로 구입하실 수 있어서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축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축구화 이렇게 세일할 때 구입하시면 굉장히 저렴하니까 뭐 풋살화나 축구화 이런 것들 구입하셔서 저렴할 때 구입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디다스도 많은 세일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아소스에서도 아디다스 제품들 많으니까 그쪽도 아디다스 제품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마지막 사이트는 아이코닉입니다. 아이코닉 같은 경우는 호주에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그런 온라인 쇼핑몰입니다. 가장 큰 쇼핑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여러가지 의류 브랜드들을 모아서 판매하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현재 들어가서 보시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백오십 불 이상 구입하시면 이십오 불 할인, 이백 불 이상 구입하시면 사십 불 할인, 이백오십 불 이상 구입하시면 육십 불 할인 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 굉장히 여러가지 제품들을 판매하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나이키, 아디다스 뿐만 아니라 뭐 리바이스라든지 폴로 제품, 뭐 랄프로렌, 제이크루, 미국, 미국 브랜드 등등도 여러가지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어, 사이트입니다. 호주에서 가장 큰 사이트니까 한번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굉장히 빠르게 배송을 해주는 그런 사이트이기도 합니다. 뭐 컨버스라든지 여러가지 제품들 굉장히 많이 판매를 하고 있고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 사이트도 한번 둘러보시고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어, 세일 정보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다른 유튜브 채널 직구정보통 한번 검색해 보시거나 아래쪽에서 설명 부분 안에 링크 클릭해서 들어가셔서 구독하시면은 더 빠른 세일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호주 같은 경우는, 어, 미국에서 판매하는 거의 대부분의 사이트들에서, 어, 직접 배송을 해줘서, 어, 세일할 때 같이 구입을 하시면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호주에서 진행하는 세일 정보 안내해 드렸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 아래쪽에 스마일 표시 누르면 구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 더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